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주에는 어김없이 다이어트를 해볼 건데요. 지난주 다이어트 실패한 이후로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만회의 의미로 달걀 2개. 달걀 2개로 저녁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가시죠. 가진 거라고는 불알 2자. 이 다이어트에 짠 걸 먹으면은 좀 안 좋다고 들었습니다. 이 염분이 또 계속 목을 마르게 하고 뭐 나트륨이 맞나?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소금은 조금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든든한 <clears throat> 한 끼가 될 수 있네요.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효과적인 다이어트 식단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지난번에 84kg까지 갔는데 목표는 81kg, 3kg 빼는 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내 자신과의 약속이고 보시는 분들과의 어떤 약속이니까 반드시 지킬 겁니다. 사이다 먹고 싶다. 배가 고파가지고 새 알을 샀습니다. 새 알. 어제 알 하나를 깨먹어가지고. 네, 농담입니다. 하여튼 저녁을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헬스장을 안 갈 때는 공원 가서 줄넘기를 하는데, 좀 뭔가 회사 갔다 와서 달리기 귀찮거나 해가지고 줄넘기는 좀 부담 없이 좀 줄넘기 실력도 늘려가면서 운동을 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줄넘기 적극 추천합니다. 계란만 먹으니까 왠지 <clears throat> 올드보이가 되는 느낌인데 이 몸에 이 소금기가 많으면 안 되니까 조금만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들리네요. 좀 요령이 생기더라고. 요렇게 좀 평평하게 계란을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조금씩 뿌리면 좋은 것 같아요. 다이어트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많이 빼요? 라고 다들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, 그냥 좀 현실적으로 많이 먹을 땐 많이 먹고, 응? 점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양껏 먹고 좀 걸어 다닌 다음에 저녁에 덜 먹는 게 다이어트 포인트입니다 라고 얘기해주는 그런 순간이 오면 좋겠네요. 한 10kg 이상 빼가지고. 살이 잘 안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? 진짜 조금 먹어야 되나? 진짜 근육 몸무게 때문에 몸무게 키로수는 안 줄어드는 건가? 그리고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좀 해주십시오. 구독해주시면 왠지 기분이 좋아요. 한 명 한 명 이렇게 늘어갈 때마다 뭔가 기분이 좀 좋아지는 그런 게 있어요. 사실 여기까지 보는 사람도 별로 없지만 감사하죠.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사왔습니다. 바로 까버렸네. 반숙 계란. 반숙으로 한번 사봤는데요. 약간 그 흰자도 덜 익어가지고 약간 흐물흐물할 때 사실 그때 진짜 맛있거든요. 네, 안 돼.
어? 이게 반숙 맞나? 반숙 맞나요? 젤리처럼 생겼는데. 반숙 맞네. 소금이 따로 없는데 먹어보면 소금기가 느껴져요. 야, 안에 소금이 있는 것 같아요. 신기하네. 주사기로 넣었나? 몰래 먹고 있습니다. 예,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몸무게 측정 시간입니다. 벌써 한 주가 지났는데요. 한 주가 참 빨리 지나는 것 같아요. 한 주 동안 저녁에 계란만 먹어서 어느 정도 빠졌을까? 지난번에 몇 킬로 했냐면, 지난번에 84.9kg까지 올라가지고 많이 창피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몇 킬로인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, 짜라란, 짜라란, 짠, 짠. 목표는 81kg였는데 그것까지는 지키지 못했고 어쨌든 지난번보다 약 1kg 정도 빠진 상황입니다. 다음에는 좀 더 노력해서 2, 3kg 뺄 수 있게 한번 진심을 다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빠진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긍정적인 신호니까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보시죠.